배동수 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사십이 강에서는 날아가지 않게 보정하는 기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날아갈 수 있는 밝은 영역을 찾는 겁니다. 이건 단축키를 찾게 되는데 컨트롤, 어, 컨트롤 플러스 S 알지비 클릭. 근데 밝은 영역을 더 확장할 때는 컨트롤 시프트 알지비. 어, 그 다음에 이제 밝은 영역을 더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을 찾기 위해서는 컨트롤 알트 시프트 알지비. 어, 요렇게 클릭해서 밝은 영역을 선택하고, 어, 그 부분을 이렇게 이제 그 알파 채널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알파 채널을 가지고 보정을 하고, 어, 뒤에 이제 마스크에다가, 어, 이미지를 적용시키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밝은 부분들이 너무 좀 밝게 하면 자칫하면 이렇게 날아갈 수 있으니까 사진을 밝게 하되, 어, 날아가지 않게끔 하는 겁니다. 채널에 들어와서 컨트롤 누르고 알지비, 범위를 넓히려 그러면 컨트롤 시프트 알지비, 그러면 범위가 이렇게 많이 넓어졌고 컨트롤 시프트 알트 알지비, 어, 이렇게 하면 이제 범위를 이렇게 많이 좁혀서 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알지비, 어, 밝은 영역을 찾아서 알파 채널을 만드는 겁니다. 컨트롤 디. 어, 여기서 이제 알파 채널은 이제 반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밝은 부분이 어둡게 되고 어두운 부분이 이제 밝아야 되는데, 요럴 때는, 어, 반전을 시켜도 되고, 어, 여기서 채널 옵션에서 선택 영역을 클릭하면은, 어, 요렇게 되어집니다. 어, 컨트롤 I를 해도 되고, 어, 여기서 이제 해도 되는, 한번 해놓으면 그대로 좀 지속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이 부분을 봐야 되는 것이, 어두운 영역은 밝게 하니까 밝게 하는 부분들이 투명하게 보일 테고, 어두운 영역은 보호를 한다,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어, 앞에서 공부했던 빈 레이어법을 하겠습니다.
빈 레이어를 붙이고 어, 전경색을 회색을 만든 다음에 회색을 만든 다음에 Alt Delete 이제 회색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마스크를 붙이고 색상 닷지 어, 이렇게 이제 된 겁니다. 어, 굉장히 많이 이제 밝아지고 이제 이런 부분들 날아가는 부분들이 생기는데, 어, 여기에서 이미지, 이미지 적용 만들어 두었던 알파 원을 알파 원을 가지고 이제 이미지를 적용한 겁니다. 어, 여기서 지금 이제 더 조금 적용하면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이미지에 들어가서 이미지 적용 알파 원을 한 번 더 해주면은 계속 이제 반복해서 어, 곱하기의 개념으로 계속 더 이제 정립이 되어집니다. Alt를 누르고 어, 이렇게 보면은 검은 부분들은 보호를 하고 이제 흰 부분은 밝은 영역이 그대로 나타나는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더 밝게 하고 조금 더 어둡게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것처럼 요 회색을 더 회색을 하고 더 조금 밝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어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시간들이 좀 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 여러 내용들이 몇 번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어, 좀 중점적으로 해서 날아가지 않게 밝기, 어, 그 다음에 이미지 적용해서 넓게 적용, 좁게 적용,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채널 만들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액션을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합니다. 어, 이게 액션 있는 부분들은 이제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 어, 그리고 좀 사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총 모아서 이제 액션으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날아가지 않게 밝게 하는 부분들은 날아가는 부분을 찾아서 그 부분을 끊게 해서, 즉 불투명하게 해서 보호하는 것이다. 어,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